근데 최고가 71인데? 오 얘들기 총쏘는데? 나 맞았어. <laughs> 얘가 쏜거야요어얘야 <쓴> <laughs> 얘들 얘, <laughs> 얘, 얘, 얘 너클 파는데? 얘, <laughs> 얘 훈자 녹녹슨메달은어디다쓰냐 이거? <laughs> 근데, 여기 없는데? 니, 네, 씨발 헌트 마스터 어디서 산 거냐? 너는 니가 갖고 있잖아. 아, 넌 있다며. 어, 나 여기 상자 팔는데? 넌 반대 내개 있을걸? 아, 사냥꾼 제로. 어. 기겁 제로. 뭐가? 아니, 여기에서 총뭐 사면, 뭐할수 있다 해가지고 그런 게 있어? 응. 음. 근데 메달을 윌리스에다 갖고 가면 된다는데? 윌리스? 가아 아까 뭐총뭐 바꿔준 남자요. <신대> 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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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윌리스가 누구냐, 근데? 우리 직, 직업준예. 아! 개새끼야! 야? 아니다. 아니야. 예, 직업준예. 헉! <laughs> 듀얼블리드 할때직업주예 있잖아. 아아 아, 뭐야, 여기구나! <laughs> I'll see you again, traveler. 뭐야? 뭘로 해야되는거야? 몰라. 뭐..뭐를 해야돼? 유물을 강하는거야 I mean, t h t m y people here. I see. They see. t o t h t h e root. That. The 수의전쟁훈장을데 이걸로 하면? 아, 야 너는. 너는 이미 사냥꾼이나 없대 그래? 넌 뭐가 있냐? 난, 야난 사냥꾼 능력 얻었어 어, 사냥꾼을 전직하면 되죠 전직했어 이미 아, 2개 전직... 다 전직하는 거어 너도 메디카 해, 그러면 아니면 다른 거 하던지 사냥, 사냥꾼은 없대잖아, 아예 사냥꾼은 아예 없어요? 아예 없는 거야? 아니면 사냥꾼도 따놓거 있어요? 따놓거 이거 할수 있어요? <laughs> 나 이거 하나, 유물 충전할까? 유물 플러스 1 업그레이드 할까? 유물? 나 모조폼이 없어. 나 모조폼 존나 많은데? 나왜 하나도 없냐? 하나도 없다고? 어. 나 하나도 없어. <laughs> 왜? 마을에는. 아, 사냥꾼은. 아니, 왜? 사냥꾼은 응. 뭐? 너무 사기라서 없어? 아이, 퍼렁별, 진짜. 이 새끼. 사냥꾼 너는, 마을에 도전자 핸들리 사냥꾼데 가면 메디 있다는데? 그러니까 쟤네 사냥권은 전문 단당이고 전문 단당이 따로 있나봐 다들 직업이 근데 예, 여기 없죠? 레이 때 여기 있다고? 어누구데 핸들러 내가 핸들러라고? 어 핸들러 쟤 아니야? 아닌데? 핸들러가 누구예요? 아까 NPC마다 재료를 팔서 와. 내가 내가 봤을 때저 새끼는 타코파 하면 안돼 <laughs> 파랑벌 NPC가 각각 재료를 팔고 있을 때막 나는 사냥꾼의 훈정 마냥 hey, 너는 네 상인들 마다그그 매달 같은 거파나봐 hey, hey, 핸들러 걔네테가서 메달 사서 제이트 가서 업그레이드 하면 된대. <laughs> 누가 핸들러야 근데? 핸들러가 뭐였요나 hey, 몰라. 핸들러가 누군지 모르는데헬스가 댕댕이 괴롭한다고요? 댕댕이 또 뭐야 드로드 얘가 얘가 핸가로인핸감로드 핸드로드 핸드로드 핸드 흑인 영감뒤진거아니었어 <laughs> 마을의 의사. 에, 마을의 의사래은얘래 메딕 직은은이가 판대 람감이아니 사람은 이래. 은은그 뭐... 다른 직업 이래 <laughs> 상점 열어, 임마 상점 왜문 열어? 나? 어 상점, 상점이 상, 있어. 상점 왜 열어? 상점에 있는 거야, 이거. 어, 너여기 있네. 어, 그거. 그게 메딕, 저기. 그거 갖고 와서 저기 우물 개태. 하면 걔가 업그레이드해서 직업 새로 얻어. 메딕 안 해도 돼. 메딕 말고, 딴거 해도 돼. 아니, 나, 사냥권, 그냥, 그, 이대로 갈 건데? 사냥, 아니, 두개할수 있다니까? 두 개? 직업을, 또. 아, 그니까, 뭐, 저거 사라고? 마음대로 해. 이건 뭔들 뭐. 이거 의사. 의사 직업을 얻을 수 있는 거. 의사 직업 얻을 수 있는 거고 여기에 다림이 있거든? 얘? 얘가 파는 거? 다림이 그거는... 저거는 뭐예요? 저거는 무슨 직업이에요? 아저아 얘가 도전자 직업이고 얘가 강아지 직업이라는데? 멍멍이? 멍멍이 가자 사냥꾼의 멍멍이지 호러기 샀어? 얘, 얘 호러기 사야 돼 샀어 이미 그럼 제, 아까개에테 가야돼 개 걔. 개? 어개에테 가서 유물 업그레이드 하면 돼 그러면 생기거든? 지고. 강아 강아지가 최고지 한번 보자 강아지 소환해봐 근접전 쓰고. 최고잖아 모르지 강아지 좋대 공중전만 공중에 있는 적만 못죽이고 그거 어, 그거 게하면 돼. good bye traveler. 됐어. 이메일 열어 봐. 어, 그거. 우회 클릭. 봐 봐. 멍멍이가 좋대. 어, 소환해 봐. 아, 어, 소환한거야 아, 뭐 얘뭐할수 있어? 금저전 인벤 열고 그런 건 못해? 예? 그거, 그거 할수있다데 아, 우리 팀한명 쓰러지면 원격으로 부활시킬 수 있다는데? 어. 아, 나 사양 버리고 나도 저멍멍이 날까? 아니, 씨. 뭐멍이 그냥 물은 거라고요? 어, 뭐야, 쓰러, 해. 어, 뭐야, 쓰러질 수 있어? 응. 야, 멍멍이 되게 좋대. 아, 가만히 있어봐. 나도 쓰러질 수 있는 것 같다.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어, 이, 어, 어, 뭐야. 힘좀 뜨거든? 어, 뜬다, 뜬다. 되네. <laughs> 그럼 얘는, 얘는 뭐야? 얘는 뭔지, 이지 얘는 방어구잖아. 아, 얘탱커인가 근접자? 어. 아니 얘는 없는데? 얘는 없는데? 얘, 얘는 없는데? <laughs> 얘 아니고 딴년가 보지. 빠좀 사자. 생각해보니까 도전자가 그거 아니냐? 근접전? 아 그런가? 개새끼가 최고지. 안녕 쟤새끼 존나 존나 잘다는데누는자가 맞대 그거래 니가 말한거 오 지정하면 지가 가네 좋아 우리 3인 팟이다 하하하 야 갑자기 3인 팟했노 야가파 야, 개좋은데 이거 도전자 갑파 이거... 만하는거였어 도전자 갑파. <laughs> 대략 100이야 근데 무게가 존나 상당해 어 병갑으로 가야할것 같은데 아 얘는 좀 어떻게 안되냐 얘시 존나 시끄럽네 이상하면 지가 가 여기 써봐 여기 이거 되냐 무게. 팍팍팍. 생겼어야 한다고. 에이, 저거. 어, 는데 데뷔 몇 나오냐? 71. 71. 네, 23. 거... 23. 38. 71. 38. 38. 23. 23. 간파 무게가. 간파 무게가 50만 넘으면 좋대. 근데 최고가 71인데? 오, 야, 얘들이총 쏘는데? 나 맞았어. <laughs> 얘가 쏜 <쓴> 거야? <거예요? 웃음> 어, 얘, 뭐? 야, 얘너크 파는데, 얘? 야, 아까 걔잖아 내 어, 상점 중인이자. 어, 무기판이지 아니, 개새끼 언제까지 물고 오는 거야? 뭐, 휴일되는 순간, 딜레이랑, 시스템이랑 존나 많이 나나, 우리? 어. 드릴 뭐야, 이거? 접촉시, 적에게 구멍 내는 드릴. 발사해? 뭐야? 어, 뭐. 드릴이야. 으, 돈다 썼다. 오, 뭐지, 이거? 어, 미친다. <laughs> 아, 미친다. 물은 돈 넘지.

아, 이씨야 <laughs> <그래? 웃음> 야, 보보고나보고물살물라가면할수 있어? 아물라고 이거 뭐라 뭐라고? 이거 뭐고나불말고나보라고나보라고너보호라고라고이는데라이야이 한테도 안 맞아. 그러면. <웃음> <웃음> 우리 왜 이러고 있는거야? <laughs> <laughs> <laughs>

잠깐끊고거비보 <laughs> 뭐냐? 땡큐! <laughs> <laughs> 어제너상없잖아너상없자 <너무> <laughs> <laughs> <평> 어차피.. 와이 주단 조그나 아 재밌었다. Where are you going? 네 h e r e are you g o 유물 파편? 내가 있긴 해? b 번은이 m 터리 손전등... 파편 <laughs> 보면 <살펴보면> 있다 <laughs> 어? 아 여깄다. B1. 0415 0415? 어. 저거 열면 뭐가 좋아? 몰라? 반지 주나? 몰라? 뭐 있냐? 뭐야? 화물 제어 열쇠? 열쇠또 어디야? 단순한 열쇠입니다. 하지만 이 열쇠 주인 y 생각해 보면 이이 열쇠로 열수 있는 건 전혀 단순하지 않은 겁니다. u 소리라 e l p Yes, yes. How much h e 암상... 안... 아니 암상이 있아 끝에 쪽에 열수 있다는데? 여기 컨테이너만 하는가? 뭐야, 이런 데가 있어. 그니까 뭐냐? 여기 왜, 여자는 시키는 거 아니야? 영감탱이 있는거 아니야 n g in g a 가뭔데 Hey, s 뭐가 있 u g 이 있는데? <laughs> 어? i n g there. Oh, I'm going there. Oh, I'm going there. I'm g 이 <laughs> 용우충이네? 권총이구나. 어, 연사된다. 연사되는데 데미지 싹뿌렸는데 <laughs> 너무 고졌는데? 이건 강화 좀 해서 먹어야 듯. 그건 <laughs> 나중에 먹고 싶다네. 너그배트 목소리 어떻게 내는 거야? 어? 페스타 뭘 목소리? 안 냈어. 어, 너 방금 네이트가나 통화를 잘 떨어졌어 그러는데. <laughs> 지금도 탄약이더 필요해 그러는데. 아무 소리 안. 붙자. <laughs> 붙자. <laughs> 어, 핑 찍는 게 있네? 어떻게 찍냐 씨. 아, 관절 표현이 있다. 어이거 관절 표현이 있다. 어? 표현이 어! L, 손전등이다. A L 아 씨. 둔중 있는 느낌이 었구나 이거. Let's go this way. This way! Nope. 아, 하이파이브! 어디에 있는데, 간전표야 몰라. AT 꾹 눌러서 두 번째 꺼. 아, D버튼 꾹 눌러서 오른쪽 거. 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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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 치는 거, 기억하라네. 한번 해봐. 뭐야? 어떻게 쳐? 왼쪽 건데? 하이파이도 보이는데? 뭐 어, 이런 것도 있구나. 뭐야? 이 새끼, 죽여버려! 안죽이냐 나도 모르겠네. 이새끼가 이새끼가 딱 봐도 몬스 그러니까. <laughs> 음, 몬스터.. f Iskiga, Takado, m 스 n s t e r under? We meet. I'm g o i 지 g to eat. Monster got it. What's w 다 썼어. 우지, 우지, 아까 그 업그레이드 해봐, 간총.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존나 업그레이드 했어. <laughs> 지금 데미지가 15.3이야. 내거다 좋은데? 7강, 7강까지 했는데 Okay, 인정. a m n all out. 저거, 체크포인트, 혹시 모르니까, 그냥 체크포인트까지만 하고, 끝나요. 나 이제 가야되는데, 임마. 체크포인트 하자니까, 아, 그래서, 그냥. 아. 포인트만 하자니까. 이러면 체크포인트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저장도 되는 어. 거고. 모르잖아? 버그 걸려갖고, 없애줄 수도. 오케이, 게임 종료. 오늘 여기까지. 좋고했어아 고생했어.